20번 문제는 자, 다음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하고 물어보고 있는데, 자, 요 형태는 정확하게 뭐랑 같은 거냐면 정적분의 평균값 FC랑 같은 형태야. 그리고 요 놈이 fx인 거니까 지금부터 이 전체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하고 물어봤다라고 하는 건 fx의 x자리에 c가 들어간 1 더하기 c 3승분의 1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하고 물어보는 거랑 같은 질문이야. 그리고 그런 c의 범위는 a와 b 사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a랑 b 자체가 다시 0과 1 사이의 숫자이기 때문에 c는 0과 1 사이의 숫자라는 거지. 그러면 이런 c의 범위를 가지고서 요 값을 잠깐 추적을 해보면 c를 여기 주어진 관계에 양변의 3승을 취하더라도 c 3승은 여전히 1과 0 사이여야 돼. 그 다음에 여기에 1만큼을 더하게 되면 c 3승 더하기 1은 2와 1 사이여야 하는 거고, 요 놈을 역수를 취하게 되면 1 더하기 c 3승분의 1이라고 하는 건 2분의, 아니 잠깐만, 역수를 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니까 2분의 1과 1 사이여야 되는 거지. 그래서 결국 요 값이 될 수 있는 것을 하고 찾아, 아이 발음이 꼬이네. 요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하고 물어봤다라고 하는 건 1 더하기 c 3승분의 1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을 찾으라고 하는 거랑 같은 말인 거고, 그런 1 더하기 c 3승분의 1은 2분의 1과 1 사이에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 그런 값이 될 수 있는 건 2번밖에 없어. 얘는 지금 2분의 1보다 작은 숫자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, 3번, 4번은 1을 넘어가는 숫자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.